여기는 클락 거리입니다. 클락 한인거리고요. 한 칠 킬로미터 정도의 한인 마트와 레스토랑과 마사지샵과 그 노래방이 있는 곳입니다. 한국 간판이 굉장히 많습니다. 직항로가 있고요. 한국 사람들이 대거 몰려오는 곳입니다. 여기서 낮에는 골프치고 밤에는 술 마시고 그러는 유흥을 즐기는 장소인데 어, 결혼은 이곳 여성과 해서는 안 됩니다. 한국 사람이 놀러와서 지내기는 정말 좋은 곳입니다. 큰 비용 들이지 않고 한 삼 박 사 일 정도 이렇게 놀러 갈 수 있는 곳인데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많은 지역입니다. 여기 순댓국집도 있고 유명한 하롱베이 어, 베트남 쌀국수집도 있는데 사장님이 한국 사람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마사지샵은 한 집 건너 하나씩 있습니다. 템포로라는 술집인데 케이티비라는 게 다 아시겠지만 어, 유흥 술집입니다. 그 옆에 이제 고향집이라는 데가 있고 저기 가면 이제 싱싱마트가 있는데 어, 한국의 모든 물품이 여기 다 있습니다. 여기에 포차도 있고 마사지샵도 있고 은행도 있고 바도 있고 한 건물에 어, 웬만하게 다 모여 있습니다. 길 건너에는 약국도 있고 부침개 파는 곳도 있고 그리고 새우 파는 그 식당도 있습니다. 그 옆에는 어, 감자탕 파는 집도 있습니다. 골목 안쪽입니다. 여기 유명한 한라호텔이라는 데가 있는데 어, 여기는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데여서 영어 한마디 못해도 잘 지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커피숍도 있고 이 앞에 뭐 마사지집부터 해서 이 골목에 역시 한국 업소가 수십 개가 있습니다. 호텔도 되게 많고요.
마사지 샵도 역시 여기에 밀집해 있습니다. 그리고 다 주인이 한국 사람입니다. 마사지 가격은 한 시간에 오백 페소니까 한 우리 돈으로 한 만 오천 원 조금 안 됩니다. 두 시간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면 어, 제대로 마사지 받을 수 있는데 마사지 실력이 옛날보다 많이 좋아져서 굉장히 시원하게 잘 하는 편입니다. 어, 마사지는 퇴폐 마사지는 아니고 대부분 스포츠 마사지입니다.